지금부터 보는 내용은 이제 응집력의 모델이에요. 응집력을 연구한 학자들 중에 응집력은 이런 이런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고 그래서 응집력의 결과가 이렇게 나타나를 설명한 이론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그 이론들 중에서 캐론이라는 사람의 이론을 하나 보는 거예요. 왜 캐론이라는 사람의 이론을 보냐면 이 사람의 이론이 가장 널리 알려져 있고요. 응집력과 관련한 여러 가지 이론들을 잘 종합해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론을 가지고 이제 응집력 모델이라고 해요. 그걸 한번 보는 겁니다. 날개를 보면 별건 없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길이라는 사람의 응집력의 선행 요인이라는 걸 공부했잖아요. 그죠? 그 이론하고 상당히 닮아 있는데 그 이론을 더 발전시킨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캐론입니다. 자, 그러면 응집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을 이 사람은 환경과 그 다음에 개인적, 그 다음에 리더십 이렇게 세 가지로 보는 거예요. 근데 길은 요 팀 요인이란 것까지 합쳐서 네 가지 선행 요인이라고 말했죠. 뭐가 좀 다르냐면 캐론은 개인적 요인이 팀에, 환경적 요인이 팀에, 그리고 리더십 요인이 팀 요인에 영향을 주어서 결과적으로 팀 요인을 만들어낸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비슷하면서도 조금씩 다르죠. 그죠? 그러면 이제 개인적 요인이 뭔가 보자고요. 우리가 이끌어가는 팀이 있다 칩시다. 그런데 그 팀에 여러 가지, 이제 여러 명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 개인들, 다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무엇을 목적으로 이 팀에 들어왔느냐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유명해지려고, 어떤 사람은 운동을 더 멋지게 하려고, 어떤 사람은 여기서 유명세를 얻어서 딴 팀으로 도망가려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성격 같은 것도 좀 다를 수 있고, 그런 개인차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이 팀에 대한 만족감도 사람마다 달라요. 제가 최근에 이 학원을 운영하면서 실수를 했는데, 한 명은 이제 한 기존의 반이 있었는데 한 명이 왔어요. 근데 얘는 과제에 대한 욕심이 많은 거예요. 공부를 하겠다는 욕심이 많았는데, 이 일반적으로 학원을 운영하다 보면 공부 욕심이 많은 아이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아이도 있잖아요. 근데 얘를 그 반에 집어넣었는데 이 당장 공부 욕심이 크지 않은 애랑 부딪혀버린 거예요. 이놈아가 새 친구가 오니까 좋은 거예요. 그래서 계속 카톡 뭐냐, 전화번호 알려달라 <laughs> 찝쩍거려 놨지. 그랬더니 얘가 이제 여기 이상한 놈이 있어. <laughs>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그 팀은 분위기가 되게 좋은데 그 팀의 분위기를 좋지 않다고 느끼게 되는 아이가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얘를 따로 뽑았어요. 다른 반을 하나 만들었죠. 자, 어쨌든 그런 개인차들이 있더라고요. 그걸 개인적 요인이라고 하고, 이번에 환경적 요인. 이 팀이 있는, 팀을 둘러싸고 있는 뭐 법규의 문제라든가 기타의 모집 규칙이라든가, 그리고 팀원들 사이에 공통점이 얼마나 많으냐 적으냐, 이런 것도 이제 환경적 요인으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팀원 간의 공통점은 개인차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개인이 이 팀에 들어갔을 때 자기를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요인으로 느낄 거라, 그래서 이제 환경적 요인으로 보는 거죠. 그 다음에 그 팀을 이끌고 있는 리더는 어떤 행동을 보이는가, 권위적인가, 민주적인가, 독재적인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걸 가지고 다시 리더십의 유형이라고 해요. 뒤에서 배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코치와 선수와 팀의 관계가 어떠냐. 그러니까 코치가 이 팀을 잘 리드해 나가고 있느냐. 이런 것들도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 가지 요인이 캐론에 따르면 팀을 만드는데, 팀의 분위기라든가를 만드는데 되게 영향을 준대요. 그래서 이제 팀의 요인이 만들어지는데, 집단이 어떤 과제를 추구하고 있는지, 그리고 집단이 그 과제를 성취하려는 의지 같은 것들이 강한지 약한지, 그 다음에 결국은 집단은 어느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지. 뭐 예를 들면 이런 팀들도 있잖아요. 우리끼리 즐겁게 잘 지내면 끝이야, 뭐 이런 팀도 있어요. 등산 같은 경우에는 그런 동호인이 많잖아요. 동호회가. 등산을 하면서 뭐 반드시 백두산을 가겠다라든가 히말라야에 도전하겠다 이러진 않지 않습니까? 그냥 우리끼리 즐겁게 사회적 관계를 형성하고 스트레스 쌓였던 거 풀고 하자고 하면서 모일 수도 있고, 아니면 더 전문적인 목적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우리가 결국 이렇게 국내에 있는 산들을 다니면서 체력을 다지고 경험을 쌓은 다음에 더 높은 산에 도전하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어떤 걸 지향하느냐. 그리고 집단의 성과 규범. 그래서 뭐 그걸 해냈을 때 어떤 보상을 혹은 어떤 처벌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팀이 그걸 해낼 수 있는가. 그 다음에 이제 팀의 안정성도 중요해요. 팀의 안정성이라는 건 팀의 구성원들이 얼마나 안 바뀌는가의 문제예요. 안 바뀌는가. 결국 이런 세 가지 요인이 잘 조화를 이루면 이게 완성된다고 보는 겁니다. 캐론은. 그러면 이런 팀 요인이 만들어지면 이제 그때 응집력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응집력은 과제 응집력과 사회 응집력이 있다고 보는 거예요. 이건 앞에서 얘기했죠. 그죠? 그리고 이제 과제 응집력과 사회 응집력이 집단에도 개인에도 영향을 줄 텐데, 우선 개인부터 볼게요. 그럼 개인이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운동 기술이 아주 많이 발달할 거예요. 그리고 팀에 대한 만족도는 더 높아지겠죠.
그 다음엔 집단의 응집력에도 영향을 주는데 집단의 안정성은 더 높아질 거예요. 왜? 개인이 이 집단에 만족을 하니까 집단에서 밖으로 도망가려는 경향이 없어질 거예요. 그러면 이 집단은 한동안 지속적으로 똑같은 사람으로만 유지가 되겠죠. 안정성이 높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 과정에서 팀의 과제 수행 능력이 높아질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에너지의 낭비 없이 다들 팀의 과제에 참여할 때니까. 이해가 가시죠? 그죠? 앞에서 배웠던 길이라는 사람이 말한 이 네 가지 선행 요인을 이 사람은 이렇게 세 개로 나누고 이런 것들이 팀 요인에 영향을 주고 응집력이 만들어져. 나머지는 쉬워요. 이렇게 설명을 했답니다. 응집력 관련한 이론이 되게 많은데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 응집력 강화하기 위한, 그러니까 즉 사회적 태만을 방지하기 위한 전략이래요. 전략이래요. 자, 풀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지금 안 풀래요. 너무너무 쉬워요. 이래서 스포츠 심리학이라는 학문이 해볼만 해요. 공부할 때는 너무 길죠. 저도 이제 강의하다 보면 다른 과목들이 뭐 2배, 3배 정도의 분량을 강의하다 보니까 목도 아프고요. 되게 좀 빨리 강의를 만들어야 돼라는 조급함도 있는데 실제로 문제는 좀 쉽게 나와요. 적절하게 외울 것만 좀 외우면 됩니다. 풀어보세요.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자, 그러면 이제 이번엔 스포츠 팀의 응집력에 영향을 주는 심리적인 요인들을 또 한번 생각을 해보자는 거예요. 했던 얘기가 반복이에요. 결국은 응집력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구성원들이 만족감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어떤 팀에 들어갔을 때도 그렇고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요. 학교 가는 게 재밌어야 학교를 잘 다니지 않아요? 와, 제가 대학 다닐 때 F를 한번 받은 적이 있는데요. 어우, 그 수업은 정말 듣기가 너무너무 싫었던 거예요. 아니, 이 선생님이 욕심이 많아서 영어로 수업하는 것도 벅차 죽겠는데 독일어로 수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뭔 소리야. 그 사람이 나중에는 그 사람이래. 제가 얼마나 열받으면 저희 교수님 보고 그 사람이라겠어요. 라틴어로도 수업해 본 적이 있어요. <laughs> 지금 생각하면 미친 것 같아요. 영어도 벅차 죽겠는데 독일어로 뜬금없이 독일어 원서를 가져다 놓고 수업을 하지 않았나? 그럼 독일어 한번 해봤지? 그러면 이번에 라틴어로 해보자. 라틴어로 해버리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어, 막. 이게 어렵지도 않은 내용인 것 같은데 라틴어 해석하느라고, 그리고 독일어 해석하느라고 막 허덕허덕거리고. 그러니까 응집력이 되게 낮았고요. 그래서 결국은 빵꾸를 받았는데 출석이 하기가 싫은 거예요, 출석이. 근데 그 수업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5명인가 밖에 안 되는, 그러니까 다들 피해가는 수업인데 또 제가 또 덥석 그걸 물었네. 그러니까 5명 중에 1명 빠지면 눈에 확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결국 F를 받았답니다. 결국은 만족감이 적으니까 제가 그 수업에 적극적으로 참여 안 한 거죠. 그죠? 그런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정성이에요. 안정성. 팀의 구성원이 자주 안 바뀔수록 응집력이 강한 거예요. 팀 구성원들이 계속 바뀐다. 그건 뭔가 문제 있는 거죠. 그죠? 회사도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회사도 사퇴하는, 그 사직서 쓰는 사람들이 많은, 그리고 신입사원이 계속 들어오는 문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집 공고가 계속 나오는 그런 회사들, 그런 기업들은 안 가는 게 좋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동조와 복종이에요. 응집력이 같은 팀은 동조, 동조. 동조가 뭐냐면 같은 성향을 가지고 같이 움직인다는 거거든요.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정말 괜찮은 그 여성 스포츠 팀은요, 생리 주기까지 똑같아진대요, 거의. 그런 그 생리적인 주기들도 동조가 된답니다. 되게 이상하죠? 그것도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응집력이 높은 팀은 <coughs> 그런 생리적인 <laughs> 동조뿐만 아니라 심리적인 동조도 잘 일어나는 거예요. 우 하고. 그리고 이제 팀의 룰에 복종한다는 거예요. 뭐 지도자의 명령에, 아니면 그 상명하달식의 그런 분위기에, 그런 문화에 복종한다가 아니라 팀의 규범, 팀이 가진 규칙에 복종하는 수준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그 다음엔 역할이 명료해요. 응집력이 강한 팀은 각자 자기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지를 명확하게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명확하게 해내요. 그래서 외국에 아주 유명한 그 레스토랑 같은데, 음식점 같은 데서 보면 이 셰프가 명령을 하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잖아요. 어떤 사람들은 재료를 확인하고, 어떤 사람은 그 재료를 가져다가 어디까지 요리하고 뭐하고. 실제로 셰프는 별거 안 해요. 나중에 이제 맛만 보고 그게 손님한테 나가도 되는지 안 나가도, 나가면 안 되는 건지를 결정하죠. 자기가 맡은 역할을 되게 잘 해낸단 말이에요. 근데 응집력이 약한 데들은 어수선해요. 막. 그래서 동선도 꼬이고 재료도 잘못 써버리고 태우고 아니면 덜 익히고 막 그러죠. 자, 역할이 명료해요. 그 다음엔 그 역할이 명료한 걸 잘 수용해서 잘 해내요.
그걸 역할 수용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이제 응집력이 높아지는 거죠. 자, 이런 것들도 다 외울 필요 없어요. 그냥 이해만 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팀을 이끌 때, 여러분들이 팀을 이끌 때 이런 환경이, 이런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 그 팀은 성공한 팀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이제 집단의 응집력하고 운동 수행의 관계인데, 요거는 시험 문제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왜냐하면 스포츠 팀마다 스포츠의 특성에 따라서 요구되는 응집력의 수준이 달라요. 응? 그러니까 축구 종목하고 야구 종목하고 그리고 뭐 복싱 종목하고 요구되는 응집력이 달라요. 응집력이 다 높다고 높은 걸 요구하진 않아요. 볼게요. 우선 집단을 나누는데 상호 협력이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상호 협력이. 응? 그리고 상호 협력과 상호 반응이 필요한, 협력, 힘을 합쳐야 되는, 그리고 상호 반응은 저 사람의 행위에 내가 반응해서 그 사람에 적합한, 아니면 이 팀을 위한 적합한 행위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이건 그냥 힘만 합친다면 이게 훨씬 더 긴밀한 관계를 요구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걸 반응 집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간 단계로 협력도 필요하고 그리고 상호 반응도 필요해요. 예를 들면 축구 경기 같은 경우에 내가 공을 차요. 공을 차. 그러면 내가 찬 공의 방향으로 그 공을 받을 선수가 움직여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런 관계를 협력의 관계라고 말하면 안 되나요? 라고 하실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이론에 따르면 이 이론에서는 그런 관계를 반응의 관계라고 보는 겁니다. 내가 공을 살살 차요. 천천히. 그럼 그 선수도 천천히 움직여야 되는 거고, 빠르게 차면 빠르게 움직여야 되는 거죠. 그렇게 서로 간의 움직임에, 동작에 반응하면서 계속 뭔가를 해야 되는 그런 스포츠 집단이라면 반응 집단이라고 하는 거고, 그 외에 이제 그냥 팀을 구성한 사람들끼리 그냥 그래 수건 여기 있어, 목마르니 물 떠다 주고 하는 정도라면 협력 집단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상호 의존성은 얘가 낮은 거고 이쪽으로 가면 높은 거예요. 이게 좀 낯서니까 이건 외우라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간이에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종목들이 여기 있는데, 양궁 같은 경우에는 나랑 같이 팀을 이룬 이 선수가 없어도 내가 그 과제를 수행하는데 큰 영향을 받지는 않지 않습니까? 그죠? 다만 이제 조언을 주고받거나 할 수도 있겠죠. 그런 정도의 관계인 것들이 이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상호 반응은 농구, 필드하키, 럭비, 아이스하키, 축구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그때그때 달라지는 상황에 따라서 그때그때 반응을 보여줘야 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아주 격렬한. 그 다음에 이제 협력은 있는데 일종의 그 상황에선 반드시 이걸 해야만 해 라는 것들이 그런 규칙들이라든가 전략이나 전술이 좀 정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미식축구 같은 거 그러잖아요. 미식축구 같은 경우엔 아메리칸 풋볼이라고 하죠. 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축구보다는 훨씬 더 질서 있는 그런 전략을 가지지 않습니까? 몇 야드 진출하고 몇 야드 진출하고 그때 뭐예요? 쿼터백이라고 불리나? 그런 사람들은 어떤 동작을 해야 되고 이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이 여기에 해당해요. 그러면 응집력은 이쪽에서 가장 많은 응집력을 요구하고 여기는 별로 이건 중간 정도라는 겁니다. 자, 요 용어, 반응이라는 용어와 협력이라는 용어 구분하시고 그리고 종목들 기억하시고 응집력의 <coughs> 요구 수준도 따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다 했네요. 거의. 그러면 이제 응집력을 어떻게 향상시킬까의 문제예요. 우리가 나중에 팀을 끌 때 이 집단의 응집력을 높이는 것이 좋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것도 흔히 나오는 이론이니까 알고 계셔요. 우선 독특성을 만들자. 팀 이름 만들고, 그래서 프로야구 팀들이 이름들이 있잖아요. 어떤 지역을 기반으로 팀이 운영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름을 가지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유니폼 맞춰 입고, 그 다음엔 팀의 상징 캐릭터 같은 것을 만들기도 하죠. 학교의 경우에도 이래요. 고등학교든 중학교든 최근에는 신입생들이 모이잖아요. 그리고 학년이 올라가면 또 반이 바뀌고 구성원들이 달라지고 그러면 응집력이 좀 약해져 있을 때, 그럴 때 너희들이 정해서 그래서 반복을 만들어, 반티를 맞춰 뭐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해요. 학교 쪽에서. 그럼 아이들끼리 반티를 정하는데 애들이 그 반티를 만드는 과정에서 막 왁자하죠. 우리 뭐 하자 뭐자. 어떤 미친놈들은 이제 잠옷을 반티로 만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상한 환자복 같은 걸 <laughs> 반티로 만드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 팀, 그 반도 있어요. 그거 입고 학교를 등하교를 한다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운동 좋아하는 아이들이 모인 경우에는 어떤 특정한 스포츠 팀의 유니폼을 반티로 맞춰 입기도 해요. 그런 걸 결정하는 과정에서 응집력이 높아지고요. 그리고 같이 맞춰 입고 다니면서도 응집력이 높아져요. 그런 걸 하더라고요. 독특성을 만들죠. 그리고 개인의 위치, 개인의 레벨이 드러나도록 연습구역을 설정하자라는 건데, 그냥 함부로 섞는 게 아니라 잘하는 사람이 연습하는 구역, 중간 단계 이렇게 단계를 나눠서 초보자가 자신이 연습하면서도 나 저기 갈래, 열심히 노력해서 저기 갈래, 그래서 저 사람들하고 친할래, 뭐 이런 느낌을 만들자는 것 같아요, 얘는. 그래서 개인의 레벨이 드러나게 연습시키자, 구역을 나누자. 그 다음에 이제 집단의 규범을 만들어서 그래서 팀의 목표를 주지시키거나 아니면 이 훈련장에 들어왔을 때 해야 되는 행동 같은 것을 명시하는 거예요. 아이들을 태권도장을 보내면 쭈삣거리죠. 그죠? 아는 아이들이 있을 때도 있지만 모르는 아이들이 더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그 안에 들어갔을 때 얘가 따로 놀게 되는데, 그때 일반적으로 태권도장에서는 어떤 구호를 외치면서 들어가게 하죠. 뭐 관장님께 인사하게 하고 안녕하십니까? 뭐 이렇게 인사를 하게 하거나 아니면 같이 운동하는 친구들한테 친구들 안녕하고 인사하는 시간을, 아니면 그런 룰을 만들어 놓기도 하고, 집에 갈 때는 뭐 저희 아들 같은 경우에는 효자가 되겠습니다 <laughs> 이거였어요. <laughs> 데리러 가면 나올 때 항상 관장님한테 관장님 감사합니다, 효자가 되겠습니다 이러고 나오더라고요. 효자가 되긴 개뿔. 어쨌든 그렇게 공통된 구호를 외치게 하거나 공통된 동작을 하게 되면 응집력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의 헌신 같은 거예요. 개인의 노력이 드러나는 기회를 주는 거예요. 개인의 노력이. 내가 이 팀에 뭐지? 그냥 하나의 부품인가? 뭐 이런 생각이 아니라 이 팀에 꼭 필요한 존재구나를 드러나게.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걸 해요. 신입사원 도와주게 하기, 아니면 2, 3인이 팀의 그날 목표를 설정하게 해서 오늘은 어디까지, 어느 정도까지를 완성하고 그리고 다 같이 회식하러 가기 뭐 이런 걸 정하게 하는 거예요. 그걸 이제 개인이 하게. 그 다음에 이제 상호작용, 서로 인사하게 하고 파트너로 운동하게 하고 뭐 이런 거죠. 제가 체육관, 헬스장을 끊었다가 1년 끊었다가 3일 만에, 3일만 나가고 결국은 1년치를 환불도 못 받았어요. 그랬던 이유가 뭐냐면 파트너끼리 인사하는 것도 이게 뭐 제약을 두고 뭐 이래요. 제 생각에는 그거 왜 그랬냐면 거기는 코치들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회원 간의 관계가 좋아져서 서로 서로 가르쳐주고 배우고 뭐 이렇게 되면 코치들이 PT를 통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기회를 잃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개인 회원 간의 지도 행위 절대 금지, 조언 금지, 응? 발각되면 뭐 환불 없이 뭐 퇴출, 말도 안 되는 뭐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자, 어쨌든 그런데 그러니까 그곳은 회원 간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 않았어요. 팀 응집력은 굉장히 낮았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쨌든 서로 인사하게 하고 파트너로 운동하게 하면 응집력이 강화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집단의 응집력을 향상시키는 방법 같은 것들도 봤어요.
이 문제는 지금 바로는 안 풀릴 거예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PPT를 만들었어야 되는데 지금 PPT를 너무 PPT로 만들면 복잡해지는 그런 내용이어서 PPT를 안 만들고요. 이건 교재로 그냥 할게요. 교재를 보시면 응집력의 향상 기법 뭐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지금 그 내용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팀 구축의 과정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팀 구축의 과정. 자, 그러면 팀 구축의 과정이라는 게 뭐냐면 우선 응집력을 향상해가는 과정을 팀 구축이라고 하고, 그걸 다른 말로는 팀 구축의 과정 혹은 응집력을 향상하는, 형성하는 과정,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거기에 보면 이제 집단의 구조를 다듬는다, 집단의 구조를 손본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럼 집단의 구조가 뭐야? 그러면 앞에서 다 했던 얘기를 이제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보는 건데, 팀 내의 규범을 만들고, 그리고 각각 그 팀 안에서의 맡은 역할들이 뭔지를 주지시키는 거예요. 네, 룰을 만들고 회의를 뭐 일주일마다 한 번씩 회의를 한다거나 하는 것, 그리고 맡은 바 역할을 주지시켜주는 것, 이걸 팀의 구조를 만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집단의 환경을 조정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집단의 환경은 아까 유니폼을 맞춰 입는다든가 같이 외칠 수 있는 구호를 만든다든가 뭐 이런 공통적인 뭔가를 만들어가는 과정이죠. 그걸 이제 집단의 환경을 만든다라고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서로 의견을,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의견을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주면, 그러면 이제 응집력이 높아질 거예요. 이런 걸 과제 수행의 과정이라고 해요. 과정 요인을 다듬는다라고도 하고 과제 수행의 과정을 조정해준다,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제 구성원의 상호작용을 강화해준다, 의사소통의 기회를 충분히 마련해준다, 뭐 이런 거죠. 이런 세 가지 상황을 조정을 해주면 그러면 집단의 응집력이 높아지더라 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자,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이걸 푸는 거예요, 이걸. 그러면 이제 다시 이쪽으로 오면 팀 구성원이 동일한 유니폼을 맞춰 입는다가 뭐예요? 그게 집단에 무엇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환경적 요인을 손보는 거죠. 환경을. 그 다음엔 각자의 역할과 책임 같은 것들을 손을 본다. 그런 걸 뭘 한다? 이건 진짜 집단의 구조를 갖춰준다라는 거잖아요. 이건 구조의 문제예요. 그 내용에 따르면. 이게 제일 어려운 문제예요, 사실. 그 다음에 이제 집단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 의사소통의 기회를 충분히 마련해주자. 뭐 이러면 이제 뭐예요? 이런 것들은. 이런 건 집단이 운영되는 과정을 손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과정 요인을 손본다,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면 이 순서대로 연결되어 있는 답만 고르면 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문제가 쉬운 문제가 아니에요. 이 문제가. 이건 응집력과 관련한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는데 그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이해를 해야만 풀 수 있는 문제인데 이런 내용들을 다 교재에 넣기에는 너무 벅차서 제가 이제 팀 구축의 과정이라고 조그맣게 거기다가 표를 만들어 드린 거고 그걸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내용을 가지고 아까 얘기했던 팀 구축의 뭐 실제 상황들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죠? 그런 걸 이제 다시 한번 설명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요 내용은 그 교재에 있는 팀 구축의 과정이라는 그 표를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봐 주시고, 이게 시험 문제 한 번째 나왔는데 다른 문제들은 쉬워요. 이렇게 나왔을 때가 제일 어려우니까 이걸 반드시 외워주세요. 이 내용을. 그 표와 함께, 팀 구축의 과정이라는 표와 함께 반드시 외워주세요. 자, 여기까지가 팀 구축, 응집력의 문제였고요. 이제 이어서 리더십이라는 얘기를 보러 가겠습니다.